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입춘이라는 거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사일입니다. 어, 황금손이 지금 서 있는 곳은 경상남도 함양군, 그러니까 지리산과 어, 덕유산의 중간에 있는 갓거리산이라고 합니다. 갓거리산, 대봉산이라고도 부르고요. 해발 지금 칠백오십 미터까지 황금손이 지금 올라왔습니다. 무엇 하러 왔냐고요? 잠시 기다려 봐 주십시오. 여러분, 여기 해발 칠백오십 미터라고 하니까 여러분 그 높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잘 엄두가 안 나시죠? 여러분, 남산이, 서울에 있는 남산이 해발 이백칠십이 미터입니다. 해발 이백칠십이 미터고요. 자, 도봉산이, 도봉산 인수봉이 육백팔십 미터 정도 됩니다. 울릉도에 있는 그 성인봉이 구백팔십 미터입니다. 그런데 <laughs> 칠백오십 미터면요, 상당히 높은 산, 그까지 중턱, 중턱에까지 올라왔습니다. 여기 그런데요, 한 나그네가, 한 사나이가 지금 여기서 무슨 출몰을 했습니다. 자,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손님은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는 지금 이렇게 떠도는 나그네 올시다. 우리 선생님 지금 뭐 하고 계세요?
해마다 이때쯤 되면 저희들은 이리 할아버지 아버지 때부터 고로쇠 물을 받고 있습니다.
아, 고로쇠.
예.
아, 이것이 그러면 고로쇠 나무인가요?
이게 자연산 고로쇠입니다.
자연산 고로쇠. 와, 지금 그러면 물을 받으시는 거예요?
이제 오늘 이거 이제 자연방법으로 아주 위생적으로 지금 받으려고 지금 막 와서.
아, 처음, 처음이네요.
예, 예, 예.
와, 그러시구나. 지금 그 한번 제가 받는 모습 좀 취재 좀 해도 되겠어요?
아, 이런 거 저는 잘 안 내보내는데. <laughs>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예, 구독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고로쇠 물 받는 거 잘 한번 찍어서 여러분들께 아주 저 여러분들이 눈이 즐겁게, 그리고 마시면 건강에도 아주 도움이 되는 그런 모습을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선생님, 이 저 고로쇠 물을 지금 물이 이게 항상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옛날에는 경첩 이십사 절후 중에서 경첩 전후를 해서 이게 물이 나와서 받아 먹었거든요.
예. 경칩, 이 경칩 전후.
예, 지금은, 예, 지금은 그 지구 온난화로 인해 가지고 물이 그래서 경첩보다 한 달 빨리 나옵니다.
예. 아, 한 달 빨리.
예, 예.
뭐 입춘 때부터 시작하는 거네요.
예, 예, 예.
그럼 이건 이제 금년에 처음 시작하는 건가요?
예, 예.
와, 지금 날씨가 여기 뭐 영하 한 이, 삼 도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물이 고래새가 이게 한 번 하면 항상 나는 게 아니고 바, 고로쇠 물이 나는 조건이 밤 온도는 무조건 영하 삼 도 이하 떨어져야 됩니다.
예. 예. 밤 온도는 영하 삼 도.
예, 예. 그리고 낮 온도는 영상 오 도에서 팔 도 사이를 유지해 줄 때 그때 물을 이게 내놓습니다.
예. 아하. 영상 오 도에서 팔 도.
예, 예.
와, 그러시구나.
그리고 바람도 심해도 안 나고 밤에 얼지 않아도 물이 안 나옵니다.
예, 바람. 아하, 얼어야 나온다.
예, 예.
예. 한번 그 작업하는 거 한번 모습.
예, 오늘 제가 그, 그 우리 고객들한테 예, 제가 드리기 위해서 가장 위생적인 방법으로 한번 받아보도록 작업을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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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산림청에서 이렇게 드릴로 어, 구멍을 뚫습니다. 구멍을 뚫고 구멍을 이렇게 다 뚫은 다음에 이제 이게 수액을 채취하는 도구인가요?
예, 이제 여기 이제 산림청에서 요 나무에 예, 이게 저 규정된 자재가 이렇게 나옵니다.
예. 예. 아, 지금 이렇게
그래서 한 나무에 이게 세 개 되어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산림법.
예, 예,
그래서 제가 그 세 개만 맞춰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지금 고로쇠물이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방울방울 떨어지고 있습니다. 참, 우리 농민들, 우리 농업인들 수고가 정말 많습니다. 이 고로쇠나무, 이 고로쇠나무 한 나무 이 정도 되면 몇 년짜리 정도 되는 거예요? 몇 년산?
이게는 육, 칠 년, 육, 칠십 년 안 됐겠습니까?
아, 육칠십 년.
예.
이거 이제 한 나무에서 일 년에 채취할 수 있는 게 그 한 해, 그러니까 철에.
이렇게 나무가 건강하고 좋은 나무는, 어, 고로쇠 시즌에 우리 저 약 한 일 개월 동안에 전체 나오는 양이 요 정도면은 그 십팔 리터, 십팔 리터 한 너말 정도는 나온다고 봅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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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팔 리터짜리로 너말.
너말, 예.
예. 아, 저런.
요 한번 이제, 이제 나옵니다. 한번 보십시오.
예, 예, 예. 찍었어요. 예. 자, 물이 방울방울 떨어지는 거 고로쇠 수액입니다. 이 칼슘이라든지 칼륨이라든지 미네랄, 그 다음에 망간, 특히 고로쇠에는 사포닌 성분이 매우 많이 들어 있습니다.
미네랄.
자, 여러분, 이 물 얼마나 맑습니까? 이 계곡물이 졸졸졸졸 전혀 천연 때묻지 않은 계곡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여기 주민 말씀에 의하면 가재도 살고 있다네요. 가재. 물 흐르는 모습 보이세요?
아, 졸졸졸. 참 좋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앞에 보이시는, 보이는 이 지금 통이 고로쇠 물 사 점 오 리터씩 담겨 있는 겁니다.
안 보입니까?
이게 네 병이면 십팔 리터 밑에 있는 큰 통입니다. 이게 여기 통에다가 네 병씩 담아 가지고 택배 이제 여러분들께 보내드립니다. 자, 우리 김종선, 어, 대표님, 우리 지금 산에 가서 금방 이제 그 고로쇠를 채취해 오신 거잖아요.
예, 예.
이걸 지금 그러면 네 병 택배비까지 포함해서 고객들한테, 고객분들한테 얼마에 보내드리죠?
예. 지금 오만 오천 원 받고 있습니다.
오만 오천 원.
예.
예, 여러분 오만 오천 원이랍니다. 택배비 포함해서. 저 계좌번호는 제가 이제 밑에 자막으로 처리해 드릴 거고요.
예.
전화번호 좀 불러 주십시오.
공일공
공일공
삼오공에 오오공에 구일구칠입니다.
삼오공, 삼오오공에 구일구칠.
예.
여러분 공일공 삼천오백오십 번에 구일구칠입니다. 우리 김종선 대표님 자막에다가 계좌번호 전화번호 다시, 예, 잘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 이 고로쇠물을 드시면 어디에 건강에 좋습니까?
옛날부터 저 뼈에 제일 좋다고 돼 있어요.
아, 이게 골리수라고 그랬죠.
예, 예, 예.
골리수, 뼈 골자에다가 이익을 취한다, 이, 이자에다가 물수자, 골리수.
예. 예.
칼슘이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칼슘이 제일 많고, 그 성분을 뭐 정확하게 저는 뭐 제가 성분 분석을 안 해봐서 모르는데, 통상적으로 알려진 게 칼슘, 저 미, 저 미네랄, 사포닌, 사포닌은 또 저 울릉도 우산고로쇠라고 그건 별도로 또 있고요.
예. 사포닌. 네. 예.
그래서 이것도 있고, 그 우산고로쇠도 같은 가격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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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산고로쇠.
예.
그런데 뭐 고로쇠 하면 성분은 다 비슷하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맛있네요. 이게 뭐 여기 경남 함양군 지리산하고 덕유산 중간에 여기 있는 해발 칠백오십 미터에서 채취한 고로쇠입니다, 여러분. 자, 우리 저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님들, 이거 저 우리 김종선 대표님 한 말씀 하시죠. 새해 뭐 이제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인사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예. 예, 고객 여러분, 어쨌든 고, 이 고로쇠, 이왕이면 고로쇠 갖고 제가 이게 인사를 드리게 됐으니까, 그 고로쇠 이게 좀 많이 드시고 건강하십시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그리고 이게 참고로 요, 이제 도착하면 냉장고에 바로 넣으셔야 되죠?
예, 고로쇠 보관 온도는 냉장고, 김치 냉장고에 두면 오래오래 드실 수 있습니다.
어, 얼마 정도 보관이 가능합니까?
아, 보관이 저, 그 김치 냉장고 사정에 따라 좀 다, 다르긴 해도 이게 뭐 한 보름 정도는 괜찮을 겁니다.
예.
그리고 이게 저 미네랄이 많기 때문에 이게 저 침전물이 조금 생길 수가 있습니다.
보름. 예. 예. 예, 침전물은 뭐 충분히 생기죠.
예, 그럴 때는 매 흔들어 주면은 다 풀리고 다시 없어집니다.
네. 예.
흔들어서 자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좋은 것은 뭐 가자 말자 그냥 얼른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아무튼 대단히 감사하고요.
예.
우리 고객분들이 저 김정선 대표님 많이 저 응원하실 거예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